연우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남자한테 호구가 되는 여성분의 특징 무엇있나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여러분은 절대 좋은 여자가 될 필요가 없어요. 좋은 여자가 되라는 게 남자한테 좋은 감정을 제공하는 그런 여자가 되지 마세요 라는 게 아니라 그 남자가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여자가 되지 말라는 겁니다. 남자한테 호구가 되는 분들은 이러한 공통점을 보이는데요. 그 남자가 갖고 싶은 거 사주고요. 그 남자가 먹고 싶은 거 먹여주고요. 그 남자가 가고 싶은 데 데려가 주고요. 그 남자가 보고 싶은 영화 있죠? 그 영화까지 보여줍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게 왜 안 좋은 거냐면은 그 남자는 여러분이 좋은 걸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제공을 해주는 의식주가 과연 좋은 걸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남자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래 자기야 사주고, 이 영화 보고 싶대 그래 보러 가자 봐주고, 나 피곤한데 남자가 바다 보고 싶대 막 드라이브 해주고, 그 남자가 과연 여러분을 좋아하는 걸까요? 여러분이 제공을 하는 그 수단을 위해서 여러분을 만나는 걸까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을 거라 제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한번 여러분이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제 영상을 보면서 와 뭐야, 내가 저런 연애를 지금 하고 있는데 강사님이 어떻게 알았지? 라는 생각을 했다면은 여러분이 냉정하게 지금 내가 남친한테 제공하는 그 수단을 내가 한 달만 공급을 끊어버리면 이 관계가 여전히 갈까 깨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잘생긴 그 남자한테 이것저것 다 해주고 있죠? 가늘고 쓸개고 다 내주고 있죠? 그것을 한 달만 안 해줬을 때 과연 관계가 유지가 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근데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한 달이 아니라 일주일만 그것을 주지 않아도 관계는 깨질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여러분은 사실 호구인 겁니다. 남자한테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은 남자가 원하는 것을 제공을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체의 매력을 키워야 돼요. 그 남자가 여러분이 주는 것을 원해서 여러분과 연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체라는 사람이 좋아서 연애를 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어떻게 그렇게 만들 수 있냐? 나의 매력을 반드시 개발을 해야겠죠? 그것이 여러분이 호구가 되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남자한테 호구가 되는 분들이 어떠한 공통점을 보이냐면은 남자랑 나랑 연애하고 있다가 남자가 나한테 애정이 식어가는 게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애정이 식어갈 때 진지한 대화를 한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 남자한테 투자를 더 해줍니다. 내가 평상시에 그 남자한테 10만원 썼다면은 그 남자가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을 때 15만원, 20만원 쓰기 시작을 해요. 그 남자가 좋아하는 옷을 내가 일주일에 한 벌 사줬다면은 애정이 식어갈 때 두 벌, 세 벌 사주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투자하는 수단을 늘림으로써 그 남자를 지금 어거지로 내 옆에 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남자한테 애정이 식어갈 때 여러분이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객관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 남자가 애정이 식는 이유가 내 잘못이다. 내가 그 남자한테 연락이 잘 안 됐고 그 남자한테 내가 진짜 소홀해서 그 남자가 나한테 애정이 식어가는 것이다 라고 객관적으로 내 잘못이라면은 그때는 투자를 증가를 시키는 게 맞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이미 그 남자한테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고 있지만 그 남자가 나한테 애정이 식고 있어. 그건 내 잘못 아니잖아요. 그쵸? 내 잘못이 아닌데 그 남자한테 우리가 투자를 늘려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투자를 늘린다고 한들 그 남자의 애정이 과연 돌아올까요? 절대 돌아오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산소가 왜 고마운지 모르는지 아세요? 산소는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항상 내 옆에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느 장소를 가든 산소가 부족하다라는 감정을 느끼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이 우주에 가서 산소가 없으니까 그때 가서야 산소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 알게 된다고요. 근데 남녀 관계 또한 이 산소에 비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남자가 나한테 애정이 식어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그 남자한테 투자를 줄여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미 너한테 최선을 다해서 투자를 해주고 있는데 감히 네가 나한테 애정이 식냐? 그래, 너가 나한테 애정이 식었으니까 나 또한 너한테 투자를 줄이겠다! 라고 해서 이 산소처럼 그 정말 여자가 항상 내 옆에 있다가 없어지니까 얼마나 고마운 존재였는지 깨닫게 하셔야만 돼요. 객관적으로 내 잘못이 아닌데 그 남자가 애정이 식는다면은 투자를 증가하는 게 아니라 그 남자한테 너 계속 이렇게 하면 나 진짜 잃는다 라고 강력한 경고를 주셔야지만 애정이 돌아옵니다. 안타깝죠? 세상은 왜 내가 이렇게 진심을 다했지만 상대는 나한테 진심을 다하지 않을까요? 애초에 세상이라는 게 공평하지 않고요, 공정하지 않아요. 내가 정말 진심만으로 그 사람을 좋아했을 때 그 상대가 정말 진심을 다해서 나를 좋아하게끔 세상이 아름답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래서 현실을 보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남자가 잘못을 했어요. 남자가 밤에 연락이 안 됐어. 그 여자분들은, 호구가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남자를 품어주려고 합니다. 마치 부모님 마냥 그 남자를 품어주려고 해. 아 그래, 그럴 수 있다. 밤에 연락 안 될 수 있다. 네가 친구랑 술을 마시다가 잠을 자느라고 내 전화를 못 받을 수 있다 라고 그 남자를 품어주고요. 관용적인 태도를 보려고 하고 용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 잘못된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남자가 잘못을 했을 때는 너 잘못했다라고 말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남자한테 너는 나랑 만날 자격이 없다라고 자격 박탈을 시킬 줄 알아야 돼요. 하지만 호구가 되는 분들은 그 남자를 품어주기에 급급하죠. 왜? 왜 품어주기에 급급할까요? 내가 남자한테 너 그것이 잘못된 거야 라고 직접적으로 말을 하면은 그 남자가 내 곁을 떠나갈까봐 그것을 우리가 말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품어주기에 급급하면은 남자는 더 큰 잘못을 하게 돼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바늘 도둑이 소를 훔치는 도둑이 된다고. 그 남자가 하나의 잘못을 했을 때 여러분이 품어주면은 둘의 잘못을 하고요. 더 잘못의 크기는 증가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품어주는데 한계가 와서 그 남자한테 화를 내면은 그 남자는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을 하죠. 헤어지자. 너 옛날에 안 그랬잖아. 너 지금 마음 변한 거 아니야? 다른 남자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역으로 여러분한테 죄인 프레임을 씌우게 되죠. 세상 모든 남자가 그렇다라는 게 아니고요. 호구가 되는 여자분들이 남자한테 이렇게 점점 호구가 된다라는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것을 몰라도 호구가 안 될 만큼 좋은 남자분이 분명히 존재해요. 반대로 그런 남자가 존재한다면은 나쁜 남자 또한 존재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모든 남자가 이렇다라는 일반의 오류를 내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예전에 했던 연애 불변의 법칙을 아세요? 제가 어렸을 때 그걸 재밌게 봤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연애에 대한 관념이 없다 보니까 그냥 그 프로를 보기만 했죠. 근데 최근에 유튜브에서 연애 불변의 법칙 메타가 풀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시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자친구분이 그 남자가, 내가 만나는 남자가 바람피는 거 봐요. 단순히 바람피는 게 아니라 여자랑 할 거 다 합니다. 결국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할 거 다 하다가 걸려요. 여친한테. 걸려가지고 여친과 깊은 대화를 합니다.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상당수 많은 분들이 그 남자를 용서해줘요. 용서해주면서 그 여자분들이 약속을 한 것 마냥 뭐라 하는지 아세요? 다음엔 그러지 마. 다음에 그러면 혼나? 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그것을 보면서 진짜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한 번 그랬던 분이 과연 다음에 안 그럴까요? 다음에 100%, 200% 또 그러거든요. 근데 호구가 되는 분의 특징은 주변에서 야, 그 남자 진짜 별로야, 만나면 안 돼. 그 남자 약간 나쁜 남자야, 만나지 마! 라고 해도 그 여자분 머릿속에는 아니야, 내가 진심을 다하면 그 이가 언젠가 변하겠지. 내가 투자를 잘해주면 그 이가 언젠가 반드시 나한테 변할 거야 라는 헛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대감은 버리세요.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사람이 바뀌려면은 교통사고급의 충격이 필요하답니다. 여러분이 그 남자한테 교통사고급의 충격을 줄 수 없잖아요. 그죠? 현실을 바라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자한테 호구가 되는 여자분의 특징 무엇이나 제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연울 본카페를 제가 네이버에 개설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입을 해서 가입 인사를 남기면은 제가 연애 관련 서적을 전송을 해드리기에 꼭 가입을 해서 가입 인사를 남기시길 바랄게요. 안녕.